부채형 꽃꽂이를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폼 세팅은 기본적으로 이런 피라미드 화기에 이제 하게 되는데요. 유격이 없고 흔들리지 않도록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세 줄 그어서 중앙의 끝부분, 세 줄 그어서 중심의 끝부분에 점을 찍고요. 이곳이 바로 1번 자리가 됩니다. 화기 너비의 2배에서 3배까지 길이를 1번 길이가 나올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냥 화기 너비의 1배, 2배, 3배까지 해도 얘가 부족하기 때문에 로즈쿼스 끝부분을 사선으로 커팅해서 그대로 쓸 거예요. 자, 1번을 꽂으실 때는 살짝 뒤로 기울여서 수직이 아니라 살짝 뒤로 5도 정도 기울여서 3cm 이상 들어갈 수 있게 고정을 해줍니다. 너무 기울어도 안 되겠죠? 1번을 꽂았으면 양팔인 2번이 비슷하거나 약간 짧게 해서 비슷하거나 약간 짧게 5cm 정도까지는 짧게 해도 돼요.
들어가야 되는데요.
비슷하거나 약간 짧게 해서 2번과 3번을 꽂아줍니다. 아까 같은 선상으로 와서 옆부분에 꽂히는 거예요. 자, 너무 아래로 처지거나 위로 이렇게 바짝 들리는 느낌이 없도록 너무 휘네가 있으면 마사지를 좀 해줘서 펴준 다음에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전체적인 형태가 잘 나왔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자, 삼각형과 부채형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여기 사선으로 들어가는 라인인데요. 사선으로 들어가는 라인이 이렇게 1번과 이 3번 라인을 직선으로 연결했을 때 이 안에 들어가면 삼각형이 되는 거고요. 이 라인 밖으로 벗어나면 부채형의 쉐입이 나오는 겁니다. 얘네들 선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것을 연결했을 때 이 선 안이 아니라 이 선 밖으로 나가는 길이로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그린으로 아웃라인이 뒷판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코! 항상 말씀드리는 이 앞으로 오는 코, 이 작품은 평면적이지만 입체적이기 때문에 옆모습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바깥쪽에 아웃라인을 잡아주는 코가 들어가야 돼요. 1번 라인에 3분의 1로 3분의 1, 둘, 3분의 1로 앞코가 들어갈 거예요.
1번 라인의 3분의 1이 앞코로 들어갑니다. 중심으로 해서요. 이 화기 밑판과 가깝게 꽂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폭의 기준점이 생긴 거죠. 네. 전체적으로 그린을 먼저 배치를 해줍니다. 그린만으로도 전체적인 부채의 쉐입을 잡아놓은 거예요. 자, 이제 꽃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꽃이 들어가기 전에 이 폼을 기능사 시험에서는, 화훼장식 기능사에서는 폼이 노출되면 감점이 꽤 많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사용하고 남은
남은 루스커스를 짧게 잘라서 꽃이 들어가기 전에 루스커스로 속박이를 해줘야 됩니다. 꽃이 들어간 후에 속박이를 하려면 애써 자리를 잡아놓은 꽃들의 얼굴이 돌아가거나 움직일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많이 노출되는 부분은 이 루스커스의 잎이 크기 때문에 특히 이런 하단 부분, 폼이 노출되기 쉬운 하단 부분에는 해주고요. 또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심사를 하기 때문에, 채점을 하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다볼 때 크게 비어 보이는 부분은 루스커스로 꽃이 들어가기 전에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면 나중에 우리 선생님들이 이 폼 가릴 때 덜 힘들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린으로 전체적인
전체적인 가이드를 잡아줬기 때문에 이 안에 꽃만 배치하면 돼요. 그래서 많이 꽂기가 쉬울 거고요. 자리 배치할 때도 아웃라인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 안에 꽃들을 넣어주면 돼서 선생님들이 덜 어렵게 꽂으실 수 있고 시간도 훨씬 빨리 단축이 되는 거죠. 자, 장미 중에 얼굴이 제일 작고 봉오리같이 되어 있는 꽃을 고르신 다음에요. 1번 라인 앞으로 얘를 꽂아줄 거예요. 끝쪽으로 가는 애들은 머리가 무거울 수밖에 없고 줄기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꽂으실 때 흔들거리지 않도록 좀 확실하게 깊이 꽂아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도 하나씩 넣어줄게요. 여기 대각선으로도 하나씩 넣어볼게요.
제일 중요한 focal. 여기 이렇게 focal의 자리에 focal point로 오는 꽃이 들어와야 돼요. Focal point로 들어올 수 있는 꽃은 개화가 예쁘게 돼서 활짝 피고 시선을 끌어들이는 예쁜 개화된 꽃으로, 얼굴이 큰 꽃으로 화려하게 핀 걸 찾아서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장미까지 배치를 해봤어요.
수제 중에
거베라와 카네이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카네이션과 거베라, 서브꽃을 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국이나 스프레이 카네이션을 준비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오늘은 스프레이 카네이션을 준비해봤습니다. 큰 꽃과 큰 꽃이 전체적으로 부채형의 쉐입을 다 채워주었는데요. 이제 큰 얼굴들 사이에 빈 공간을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이 필러 플라워인 스프레이 카네이션이 하게 될 거예요. 너무 빽빽하게 채우지 마시고요. 시원시원한 형태는 그대로 유지하되 크게 빈 공간만 부드럽게 연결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채형은 시원시원한
형태가 특징이기 때문에 필러를 넣는다고 해도 너무 빽빽하게 빈 곳을 다 채워주는 느낌으로 꽂으시면 안 돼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게 시원시원하게 여기까지
부채형 꽃꽂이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팬이 펼쳐진 부채를 활짝 편 듯한 곡선이 부각되는 아름다운 선이 중심이 되는 부채형의 형태이고요. 옆모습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코에서부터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이루면 더 좋겠어요. Focal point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중심부에서 자리를 잡고 있고요.
1번과.
2번, 3번을 연결했을 때 직선의 밖으로 얘네들이 나와줘야지 조금 더 부채형의 형태가 완만한 이런 곡선 형태가 잘 살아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이 한 화형당 그래도 5번 이상씩은 연습을 하셔야지 이 형태적인 특징과 꽂는 위치에 대해서 아마 잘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